안녕하세요. 부의 독서입니다. 벌써 여러분 목요일이 됐어요. 내일이면 금요일입니다. 오늘 하루 기분 좋게 시작을 하고 계신가요? 혹시라도 어제 기분 때문에 오늘 일어나셨는데 컨디션이 안 좋다거나 뭔가 모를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지금 기분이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는 순간 바로 기분을 전환하시길 바랍니다. 이 부정적인 모습은 모든 것이 나쁜 것만은 절대 아닙니다. 만약 우리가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 좋은 면을 있다는 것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는 부정적인 상황을 좋은 상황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 부정적인 거는 나쁜 것이라고 꼬리표를 다는 경우가 있는데요. 부정적인 상황을 내가 좋은 상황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거는 결코 부정적인 모습이 아닙니다. 오히려 더 앞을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. 내가 그 사실을 그렇게 인정하는 순간 그 모습은 사실이 되고 현실이 됩니다. 그래서 더 큰 관점으로 볼 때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이고 내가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 것일 뿐이지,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을 발판 삼아 그 분노를 내가 일으키는 힘으로, 용기로, 계기로 삼아서 더욱더 발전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반대로 그 부분에 안주하고 주저하고 계속 그쪽 방향으로 빠지다 보면은 인생이 더 불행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 혹시라도 조금 기분이 불편하거나 뭔가 안 좋은 기억에 사로잡혀 계신다면은 그 기억을 밟고 올라가셔서 더 큰 관점으로, 좋은 관점으로 바라보시고 이거를 통해서 내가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받아가실 수 있기를, 긍정적인 모습으로 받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